네.
이 쾌적한 바람 천국이 따로 없네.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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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이런 날엔 에어컨 앞이 정말 천국이죠. 뭐야, 고도 갑자기 에어컨. 아, 뭐예요? 갑자기 에어컨을 딱 끄면 어떡해요?
아니, 벌써 에어컨을 틀면 어떡해요. 전기세 폭탄 만든다고요.
제가 요즘 너무 더위를 많이 타고 지쳐가지고 안 된다고요. 틀어야 돼, 틀어야 돼.
아, 온도만 낮추면 올여름 전기세도 잡고 시원하게 날 수 있다고요.
실내 온도 잡기 달인 이태영 주부.
짜잔, 이거예요.
아니, 이거는 겨울철에 난방비 잡아주던 효자 에어캡인데요. 요거 창문에 붙이는 것만으로 난방비 절약 효과가 그만이었는데 여름에도 쓸 수 있다고요? 이걸 붙이면 집안이 여름에 더 더워지겠죠?
더 쪄지는 거 아니에요, 막?
모르시는 말씀, 이게 얼마나 시원하다고요.
그러니까요. 에어캡을 붙이면 실내가 시원해진다는 주부, 과연 사실일까? 전문가와 함께 확인을 해봤는데요. 에어캡을 붙인 쪽과 붙이지 않은 쪽이 무려 삼 도나 차이가 났습니다.
오.
여름철에 햇볕이 들어올 때 햇볕을 차단시켜주는 효과, 단열 뽁뽁이 안에는 공기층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효과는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.
겨울철 외부의 열을 차단했다면 여름엔 냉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. 자, 이어서 두 번째 비법, 항균 탈취제와 분무기. 도대체 이걸로 어떻게 온도를 낮춘다는 걸까요?
대형 가습기를 만들 거예요.
아이고야, 가뜩이나 여름엔 습도도 높아 죽겠는데 대형 가습기를 만들면 얼마나 더 습하고 더울까? 다들 그런 생각이시죠?
그럴 것 같죠? 공기가요, 시원하게 바뀐다니까요.
물과 항균 탈취제를 섞어 뿌리기만 하면 가습기가 된다고 하는데요.
피부에 찬물을 묻히고 선풍기를 틀었을 때 시원함을 느끼지 않습니까? 그게 기화의 냉각 효과라고 하는데, 이 커튼에 찬물을 뿌렸을 때 똑같은 원리로 시원함을 더 느낄 수가 있습니다.
실내 온도 낮추는 방법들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봤더니 짧은 시간에 이 도가량 떨어진 걸 확인할 수